여섯 살 친구들이 촬영 잘하는 친구는 촬영하기 가장 편한 나이예요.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여섯 살. 자, 제가 나이대를 어떻게 나누냐면요. 저는 사 세, 오 세, 육 세, 그 다음에 칠, 팔 세, 구, 십 세, 십일 세, 십이, 십삼 세로 저는 키즈를 나눕니다. 좀 복잡하죠. 사 세, 오 세 나누고 육 세, 칠 세 나누고 팔 세, 구 세 나누고 십, 십일 나누고 십이, 십삼 나누면 훨씬 더 깔끔한데요. 사, 오 세를 나누고 육 세를 띄워놓고 그 다음에 칠, 팔, 일곱, 여덟 살을 붙여놓고 아홉 살 띄워놓고 그 아홉 살, 열 살 붙여놓고 열한 살 띄워놓고 열두 살, 열세 살 붙여놔요. 요 이유가 있어요. 자, 사 세, 오 세는 어, 정서적인 발달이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육 세를 띄워놓는 이유가 있어요. 사 세, 오 세 때 정상적으로 활동을 열심히 한 친구들은 육 세 때 뭔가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육 세를 띄워놓은 거고, 칠, 팔 세는 묶어놓은 이유가 외형적인 성장 발육 상태가 비슷해요. 칠, 팔 세가. 예. 물론 크고 작고 편차는 있어요. 그리고 칠, 팔 세가 의외로 생각하는 그것도 좀 수준도 좀 비슷해요. 왜? 그리고 아홉 살하고 열 살을 묶어놓은 이유는 아홉 살은 여덟 살보다 확연히 달라져요. 확연히 달라집니다. 아홉 살에서 확연히 달라지고 아홉 살에서 달라진 게 열 살까지 가요. 그리고 열한 살은 또 왜 떼어놨느냐? 열한 살 고학년이 돼버렸잖아요. 어, 저학년 저것들하고 난 달라 이렇게 돼요. 그리고 아이들이 생각하는 것, 이해하는 것 이런 게 저학년들하고 확실하게 편차가 나눠집니다. 그리고 열두 살, 열세 살을 묶어놓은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그때부터는 이해도 차이가 열두 살, 열세 살 비슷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놨어요. 어, 그러면 지금 시간 이번에는 여섯 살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섯 살 친구들. 어, 키즈 모델 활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어, 굉장히 많은 인, 인, 인원수가 있고, 예, 경쟁도 그만큼 많이 치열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님들께서도 서로 간의 경쟁을 엄청나게 하는 나이대입니다. 여섯 살 때. 어, 여섯 살 때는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 첫 번째, 교육을 하셔야 됩니다. 어? 까유 대표님, 사 세, 오 세 때는 교육 그렇게 하지 말라더니 여섯 살 되자마자 그럼 교육부터 시킬까요? 물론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 여섯 살이 되면 네 살, 다섯 살 때 우리 아이가 어떤 걸 잘하는지를 좀 어느 정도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여섯 살 되면 자기소개를 정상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에 관련해서 정상적으로 얘기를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서로 간에 얘기를 주고받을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실은 교육이 조금 필요하다. 그리고 사 세, 오 세 때는 중요하지 않던 카메라 바라보는 법, 그 다음에 발음 정확하게 하는 거, 이런 부분이 이제 육 세 때부터 좀 요구되는 사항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사실은 경험을 통해서 교육하면 가장 좋겠지만 이 경험이 별로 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항상 나오는, 교육이 먼저예요, 활동이 먼저예요, 항상 여기에 괴리가 쌓이거든요. 근데 언제나 이거는 어떤 게 먼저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제가 지금 까유가 말하는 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게 만들어 놓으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물론 기회가 실력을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준비돼야 돼요. 그래도. 그래서 여섯 살이 되면 다섯, 여섯, 네 살, 다섯 살 때 했던 이 그 활동들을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서 한 가지를 얻는 거예요. 정식적인 것들 한 가지를 얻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카메라 보는 법. 그 다음에 어, 발음 어느 정도, 발음이 완전히 완성되기 전에 여섯 살 때 정확한 발음을 연습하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면 커서 발음 교정을 안 해도 돼요. 네, 여덟 살, 일곱 살, 여덟 살 됐을 때 발음 교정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발음해 주시는 거. 그 다음에 통제된 공간에서 자유롭게 있을 수 있는 거. 되게 어렵죠. 통제된 공간에 자유롭게 있어라. 대부분 이렇게 돼요. 여섯 살 친구들이 촬영 잘하는 친구는 촬영하기 가장 편한 나이예요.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딱 제한된 공간에서 카메라 의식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놀거든요. 요거 할 수 있는 나이 마지막이 여섯 살이에요. 근데 또 가장 힘든 친구가 여섯 살이에요. 왜? 어떤 의미냐? 공간을 벗어나 버려. 그냥 배경 세트는 여기인데 여기서 벗어나 버려. 그리고 밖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에너지틱하게 있다가 안에 들어오면 얼어. 멈춰버려. 이게 여섯 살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그럼 베스트는 딱 정해진 그 틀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라. 이거는 네 살 때, 다섯 살 때 촬영을 즐겁게 많이 한 친구들이 요걸 잘 할 수 있어요. 예, 요걸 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섯 살 때는 우리 아이가 조금 부산스럽다, 우리 아이가 조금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집중력이 떨어진다, 뭐 너무 기분대로 한다 그러면 뭐 바둑이라던가, 뭐 저희 때는 서예 이런 걸 배워서 어렸을 때 이렇게 뭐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뭔가를 가르쳐 주시는 것도 좋아요. 왜 키즈 모델은 키즈 모델 학원에서만 모든 걸 배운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은 인문학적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정신수련 수양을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연예인 활동, 키즈 모델 활동에서 다 연결 접점이 있어서 뭐든지 저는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산만하다 우리 친구가, 그러면 그 산만함을 좀 줄여주는 어떤 프로그램을 가동하셔라. 키즈 엔터를 가라는 게 아니에요. 교육을 받되 우리 아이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교육을 받아주세요. 그게 엔터에서 가서 배우는 것들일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처럼 말씀하셨듯이, 말씀드렸듯이 바둑이나 서예나 미술이나 이런 거, 아니면 에너지가 너무 많은 아이예요. 그러면 축구나 수영이나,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는 거 말고 정상적으로 정해진 공간에서 정해진 룰에 맞게 액티비티를 할 수 있는 것들을 가르쳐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놀러 가라는 게 아니죠.
자, 수영을 배우면 어떻게 돼요? 수영을 처음에 발 물장구를 막 쳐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정해진 레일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 라인만. 레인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해야 되죠. 예. 그 사실은 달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육상 트랙이 백 미터 트랙에서 자기 레인, 레인 벗어나면 바로 실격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규칙이 있는 스포츠나 이런 야외 활동을 시켜, 시켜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섯 살 때 가리키라고 하는 건 엔터에서 정규적인 수업도 좋지만 우리 친구들의 특성에 맞는 교육을 좀 해주셔라. 산만한 아이면 산만하지 않게, 너무 차분한 아이면 에너지를 좀 끌어올려줄 수 있는 교육들을 해라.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카메라 보는 법, 발음하는 법, 발음 정도는 해주셔라. 이 발음이 육 세 때 발음이 정확하면 엄청난 무기가 됩니다. 여섯 살 친구가 발음이 또박또박하면 엄청난 무기가 돼서 굉장히 많은 기회를 받게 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여섯 살 때는 뭘 해라? 어, 교육을 해라. 교육을 하되 이 교육은 엔터에 국한된 교육이 아니다. 예, 이 부분 꼭 말씀드리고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까유가 육 세 돼서 이제 교육하라 그랬어. 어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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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까유 저 또 뭐 엔터 그 뭐 소속 교육하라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어, 물론 소속 교육 하실 수 있으면 하시되 그것만 해서는 안 돼요. 우리 친구들의 특성에 맞게 장점을 최대한 끄, 끌어내 줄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해라. 어, 뭐 하다 보면 조금씩 길어지는데 이 말씀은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왜 장점을 끌어내 줄 수 있는 교육을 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자, 좀 산만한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너무도 차분한 친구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평균에 비해서. 어, 대부분 산만한 친구들의 부모님은 아, 우리 아이가 너무 산만해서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차분한 친구들은 대부분 부모님이 그러세요. 어, 저희 친구, 저희 아이는 이렇게 얘기 잘 듣고 잘하는 편이라 촬영은 수월하실 거예요. 근데 촬영을 해보면 반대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히려 차, 그 산만한 친구라고 촬영 어렵다고 한 친구가 쉽게 끝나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우리 아이는 촬영, 차분해서 촬영 너무너무 잘해요. 이 친구가 너무너무 오래 걸릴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촬영 현장이 액티비티한 거야. 막 웃으면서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 누가 장점이야? 조금은 산만한 친구가 더 좋아요. 그러면 너무 이제 또 얌전한 친구는 어, 대부분 키즈 모델들은 얌전하게 <laughs> 잘 안 찍어요, 사실은. 예, 물론 이제 저희가 이렇게 그 컨트롤 하는 거에 따라서 어, 구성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그 조금 이렇게 활동적인 에너지틱해서 좀 산만하다고 보이는 친구들은 그걸 유지한 채로 통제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장점을 끌어올리는 교육이고요. 그 다음에 너무 차분해, 너무 내성적이야, 이런 친구들은 조금 액티비티하게 끌어갈 수 있는 게 장점을 끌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두 가지가 촬영 현장에서는 공존해야 돼요. 어느 정도 액티비티 하면서 어느 정도 그 작가들, 감독들의 말을 들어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공존해야 되거든요, 항상. 그래서 어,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섞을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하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교육 프로그램은 누가 제일 잘 알아? 보호자가 제일 잘합니다. 이거 딴 사람한테 맡기지 마세요. 누가 내 아이를 얼마나 내, 나, 엄마 아빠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반드시 보호자가 체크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정리합니다. 육 세 때는 뭐 해야 된다? 어, 교육해야 된다. 어, 좀 배워야 된다. 그 다음에 발음과 시선 연습을 좀 해줘라. 네, 여섯 살 때 필요한 덕목입니다. 칠, 팔 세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의 경험이 뭐가 있을까요? 이것저것 시켜보셔야 돼요. 노래도 좀 시켜보시고, 춤도 좀 가르쳐보시고, 어? 그 다음에 연기도 좀 가르쳐보시고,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유일한 나이대가 칠, 팔 세입니다. 칠, 팔 세.